지금 소개해드릴 것은요, 개머루덩굴입니다. 개머루덩굴이 너덜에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. 이거는 개머루덩굴 열매입니다. 개머루덩굴 열매. 요 푸른빛도 띠고, 이 개머루덩굴은 개머루덩굴 수액 뿌리 할 것 없이 간경화 환자에게 복수를 제거하는데 사용하는 약재입니다. 수액은 너무 늦게 나오기 때문에 변질의 우려가 있어서 약간 좀 조심해야 될 그런 수액 중에 하나입니다. 개머루덩굴입니다. 개머루덩굴 열매, 예, 간에 좋은 개머루덩굴 약재입니다.